샬롬, 반갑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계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잡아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묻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당시 유대법은 간음한 자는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죄인과 창녀, 세리 등 사회 소외계층과 친하게 지내면서 사랑과 용서를 강조해온 예수님에게 죄를 지은 여인을 끌고 와서 어떻게 판단하는 게 맞냐를 묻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함정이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유대의 율법대로 돌로 치라 하면 그동안 주장한 사랑과 용서의 외침도 우습게 되지만 또 현실적으로는 로마의 법을 정면으로 어기게 됩니다. 당시엔 로마가 유대를 지배하고 있었는데 식민지 지역의 사형 집행권은 반드시 로마 사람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치라 해서 돌로 죽이는 날에는 로마의 법을 어긴 것이 되기 때문에 고소거리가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자비로운 마음으로 치지 말라면은 모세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이런 게 바로 마귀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악한 지혜가 선한 지혜보다 더 뛰어난 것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음모를 꾸미거나 사기하는 사람들을 보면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선한 사람이 못 당합니다. 우리가 악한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둑을 막기 위해서 만든 금고를 경찰은 못 여는데 도둑은 연다고 합니다. 우리 체력도 그렇습니다. 선한 일 하면서 밤샘 하는 일은 드물지만 죄짓기 위해서 밤샘 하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특별히 도박하는 사람을 보면 며칠 밤을 새고도 끄떡없는 모습을 봅니다. 이 모든 게 마귀가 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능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마귀가 강할 것 같습니까? 사람이 강할 것 같습니까? 마귀의 능력이나 지혜가 인간의 것보다 낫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를 이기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을 붙잡을 때 이기는 것이지 우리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악한 적이 대적을 하면 여러분이 직접 이기려고 하지 마셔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마귀의 속임수에 속아서 같이 악해질 수 있습니다. 오직 온전하신 예수님께 의뢰하고 주님의 마음을 품으세요. 이게 가장 확실하게 이기는 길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악한 꾀 앞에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팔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땅바닥에다가 글을 쓰십니다. 또 칠 절에 보시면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리고는 다시 글을 씁니다. 팔 절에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 쓰신 글 내용이 어떤 글이겠습니까? 여기에 관해서 많은 추측들이 있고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최근의 버전은 예수님께서 이 여자와 간음을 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쫙 써내려갖고 자기 이름을 본 사람들이 놀라서 도망갔다는 얘기입니다. 재밌는 이야기입니다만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요. 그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 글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쓰셨는지 그건 모르지만 그들이 왜 흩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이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말씀을 듣고 물러난 것이죠. 땅에 쓰신 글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하러 땅에 글을 쓰면서 끌고 있는 겁니까? 여기에 예수님의 지혜가 있는 것이죠. 주님이 땅을 쳐다보며 글을 쓰시는 동안 각자가 생각할 시간을 주신 거예요. 그러고는 그들 양심에 빛이 비춰지기를 기다리신 겁니다. 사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 말씀은 굉장히 위험한 지문입니다. 잘못하면은 나는 죄 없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돌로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군중들은 다행히도 아무도 정죄 안 하고 떠납니다. 이유가 뭡니까? 딱 한 가지죠. 그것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하나님의 권위가 있고 그 권위가 주변에 서 있는 사람들의 양심을 깊이 찔렀기 때문입니다. 이 권위가 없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를 증명하기 위해 더 열심히, 더 먼저 돌로 쳐 죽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말씀의 권위가 중요한 것인데 오늘날 많은 교회 강단에서 이 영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꾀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주변을 모두 쓰러뜨리고 죽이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간에도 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매달리는 겁니다. 그 영광 앞에 저를 비롯하여 여러분 모두가 각자 자신을 볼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자신을 보는 자는 아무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이 자신을 보는 사람이 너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가 손에 돌을 들고 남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남을 비판하고 허물을 들추고 서로 손가락질을 합니다. 가장 비참한 모습이죠. 남을 치기 위해서 쥐고 있는 돌이 있다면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돌 맞아야 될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죄 없는 자가 나와 치라고 할 때 그 여인보다 더 부패한 인간이 바로 나였다는 것을 깨닫는 가책과 아픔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소망이 있고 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은혜 받는 가장 큰 핵심은 내 눈에 들보를 보는 것입니다. 내 죄가 드러나는 게 은혜입니다. 자신의 죄를 보게 되면 은혜를 우리가 살게 되고요. 남의 죄를 보게 되면 분노를 사게 되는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을 사람은 저 사람이 아니라 나였다는 것을 알 때, 그때 내가 너를 위해 죽었노라는 주님의 음성에 대한 감격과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 내 손에 쥐고 있는 돌이 있다면 그 돌을 내려놓으십시오. 돌을 맞아야 할 자는 저들이 아니라 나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만났고 지금도 우리는 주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원을 받은 까닭은 수백만을 하나님께로 인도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 세상 어떤 사람들보다도 예수님이 가장 필요한 은혜 받은 죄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